자, 지금 음, 한국의 매출이 매장 고객 그룹이 있고 인터넷 고객 그룹이 있어요. 음, 평균 매출, 평균 매출 원가가 있고, 한국은 고객 그룹별 어, 수익성 분석을 위해서 에이비씨를 도입하여, 자, 밑줄 판매 관리비를 분석하고자 한다. 자, 이제 뭘 나눠줄 거냐면 판매 관리비를 에이비씨로 나눠줄 거예요. 이를 위해 회사는 어, 판매 관리비에 대한 고객 그룹별 활동 관련 자료를 다음과 같이 수집했다. 활동이 총 네 개가 있고 활동원가 오천 원, 삼백, 칠백, 육천, 총 만 이천 원을 활동별로 쪼개놨는데, 자, 판매 처리 활동은 원가 동인이 판매 건수, 매장 고객이 백 건, 인터넷 사백 건이죠. 그럼 바로 뭐 해야 돼요? 오천 원 나누기 오백 건에서 건당 십 원이구나. 반품 처리 활동도 마찬가지죠. 어, 삼백 원 나누기 십오 회 하니까 회당 이십 원이구나. 긴급 배송은 칠백 나누기 십사 회 하니까 오십 원이 되고요. 고객 유지는 육천 원을 총 음, 얼만가 얘가? 팔백 명인가요? 나누니까 어, 칠 점 오구나 명당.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물음 보는 거예요. 자, 회사 전체의 매출 총이익률. 자, 회사 전체는, 자, 먼저 매출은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지금 어, 매장 고객 그룹 같은 경우는 백 건을 했는데, 백 건 했는데 건당 매출이 얼마예요? 사백 원이죠. 그러면 백 건 곱하기 사백이 되고, 인터넷 고객 그룹은 지금 총 몇 건 했어요? 사백 건 했고, 어, 건당 매출이 이백. 음, 그러면 총 매출이 얼마? 음, 십이만 원 되고. 자, 매출원가 코스트는 총이 회사 전체니까 지금 백 건 했는데 이백사십 원씩이죠. 평균 매출원가가 어, 백 건 곱하기 이백사십, 그 다음에 사백 건 곱하기 백오십 하니까 음, 총 매출원가는 팔만 사천 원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어, 매출 어, 총이익 계산하면 삼만 육천 원이죠. 판관비는 음, 고민할 필요가 없죠. 회사 전체니까 얼마 빼주면 돼요? 전체 만 이천 원 빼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회사 전체 영업이익 계산해 보니까 이만 사천 원 나오네. 자, 물음 이 번은 자, 이제 어, 인터넷 고객 그룹에 대한 영업이익 물어봤어요.
인터넷만. 자, 그럼 매출은 얼마? 인터넷이 어, 사백 건 곱하기 이백 원씩이죠. 그쵸? 음, 팔만. 원가는 사백 건 곱하기 백오십이죠. 그래서 육만이 되고 매출 총이익은 어, 이만인 상태에서 그 다음에 판관비가 이제 네 개로 쪼개진다라는 거죠. 판관비가 첫 번째 판매 처리 활동, 두 번째는 반품 처리, 예, 긴급 배송, 고객 유지. 우리 뭘 계산해 놨어요? 배부율 계산해 놨죠. 일단은 판매 처리 활동은 총 오천 원을 건수 오백 건 나누니까 어, 얘는 배부율이 십 원이구나, 회당. 반품 처리는 삼백 원 십오 회 나누니까 얘는 이십 원이 되고, 그 다음에 긴급 배송은 칠백을 십사 회로 나누니까 오십 원, 그 다음에 고객 유지 활동은 육천 원을 팔백 명 나누니까 칠 점 오가 되죠. 자, 배부율 구해놨으니까 뭐 곱하면 돼 이제? 원가 동인수 곱하면 되죠. 자, 그러면 인터넷 고객은 사백 건, 그 다음에 십 회, 십 회 사백사십 하면 되죠. 그래서 영업이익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얘를 계산해 보면 만 이천 원. 그러니까 주어진 자료만 잘 정리하면 돼요.